또 과거에 있었던 선수, 안현수 선수가 생각난다고도 하고요.
네.
또 노진규 선수가 생각난다고도 하고, 또 임효준 선수가 생각난다고도 합니다. 이 세 선수 중에 본인이 생각하기에는 어떤 선수와 가장 좀 비슷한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저는 그래도 선수하고 제일 스케이팅적인 부분이 비슷한 것 같아요.
사실 임종언 선수와 같이 경쟁을 했던 선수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시니어 경기와 크게 다를 바가 없었다라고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고등부 선수 중에 나를 위협할 만한 경쟁 상대가 있다면 어떤 선수를 꼽을 수 있을까요?
좀 여러 선수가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선수가 좀 스타트도 빠르고 단거리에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줘가지고 저한테는 좀 굉장히 위협적인 것 같아요.
응원받고 싶은 유명인이 있다면
어렸을 때부터 되게 좋아했던 블랙님을 좋아해가지고
자, 그분에게 한번 영상 편지 한번 남겨볼 수 있을까요?
나중에 인사라도 한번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팬심이 담긴 그런 영상 편지였습니다. 그리고 주니어 국가대표 시절 가장 친했던 동료는 어떤 선수가 있을까요?
어, 그, 음, 아, 좀 모두 단 한 명이에요.
단 한 명. 단 한 명. 금메달과 개인전 금메달 둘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해야 된다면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저는 무조건
이 영상을 본 팬분들이 나에게 어떤 댓글을 달아줬으면 하나요?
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응원의 메시지가 가장 힘이 될 것 같아요.
응원의 메시지 시청자분들이 많이 남겨주실 겁니다.
네.